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장대 양봉 막바지 이제 D-3일 정도 남은 걸로 좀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셀트리온 실적 발표가 이제 트리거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겠죠. 방향을 위로 잡는 아주 강력한 트리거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오늘 뭐 시장은 아주 강했지만 셀트리온은 별로 재미없었죠. 공매도가 1만 주 정도밖에 나오지 않은 미미한 수준인데도 공매 창구가 그냥 가지고 놀고 있죠. 컨트롤을 뭐 마음대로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파동 컨트롤을 하고 있는 셀트리온 이렇게 볼 수 있고, 이번 주에서 차주 큰 변곡점이 한번 생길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 오늘 뭐 공매도를 먼저 한번 보시면, 이 공매도가 지금 뭐 10,000주 정도 수준밖에 안 나오죠. 10,000주, 14,000주 이 정도 지금 위치에서 공매도를 쳐가지고 수익을 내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지는 못하겠죠. 이 공매도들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공매도를 치고 있지는 않다라는 게 이 숫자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 공매도를 10,000주 정도 이렇게 왜 치는 걸까? 이 물량들과 가지고 있는 물량들을 이용해서 지금 파동을 만들어내고 있죠. 누를 때 눌러주자. 올라서고 파동을 한번 눌러주고 파동을 만들어서 이제 트리거가 나올 만한 시점, 이거 확인을 하고 나서 확인이 되면은 지금 눌러놓은 부분 스프링처럼 밀어 올리겠다. 딱 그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좀 눌러대고 있는 모습인데 계속 누르고 있죠. 이제 11월 7일인데 보통 이제 11월 10일 날 셀트리온 실적 발표가 나오죠. 시장은 이제 거의 뭐 돌아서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돌아서고 있는 분위기인데 이 실적이라는 이런 부분이 아주 강력한 트리거가 당겨지는 매개체가 되겠죠. 그래서 7일, 8일, 9일 이제 이틀 남았는데 이 이틀 동안에는 최대한도로 지금 눌러대면서 어떻게든 개인들 털어내겠다 또는 지루한 거 못 찾는 사람들은 나가시오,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눌러놓고 확인을 하고 나서 그 다음 명분을 가지고 장대 양봉으로 쏘아 올리겠다, 이런 분위기로 지금 끌고 가고 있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나스닥 선물은 0.3% 정도 올라서고 있죠. 지금 시장은 아주 좋습니다. 아주 나쁘진 않죠. 유럽 증시도 전부 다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아주 강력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올라서고 있고, 근데 우리나라 증시가 유독 아주 강합니다. 코스피가 0.99%, 코스닥 0.95% 상승을 했는데 외인기관 양매수 들어왔죠. 코스피 쪽에 1100억 매수, 2700억 매수, 코스닥 외인이 860억 매수에 기관이 500억 정도 매도가 나왔는데 수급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몰리는 쪽으로 몰리고 있죠. 오늘 가장 핫한 부분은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제 휴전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면서 철강주들, 우크라 재건주들이 아주 강력하게 테마 형성되듯이 아주 강한 모멘텀을 가지면서 크게 올랐죠. 8%, 6% 나올랐습니다. 자, 지금 뭐 외인기관 아주 강력하게 매수 들어왔고, 현대제철은 계속 매도하다가 아주 강력하게 외인기관 들어오면서 6% 이상 급등이 일어났죠. PBR이 낮은 종목들이 오늘 전반적으로 강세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내릴 만큼 내렸고 이제 거의 주가 하락, 시장 약세 부분도 이제 거의 막바지다. 전쟁도 이제 마무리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상황이 되면 물가 상승 이 부분도 급격하게 안정이 되겠죠. 안정이 될 거고, 그러면 연준도 이제 이런 부분을 감안해서 정점을 찍을 거다. 이런 지금 분위기가 아주 급속도로 형성이 좀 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거기 이제 관련 있는 종목들이 좀 강하게 올라서고 있고, 그리고 지금 아주 정말 강한 모습 보이는 게 삼성전자죠. 이 시총이 큰 삼성전자주, 상징성이 있는 이런 기업이 계속해서 약세를 보이지 않고 계속 밀고 가고 있죠. 미증시가 좋은 모습을 보였다, 그래서 올라갔다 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장중에 나스닥 선물은 약세를 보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뭐 외인기관 계속 뭐 양매수 들어오면서 계속 강세로 올라서고 있고 120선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죠. 올라갔다가 부딪히고 계속 흔들다가 돌파를 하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아주 강합니다. 그리고 반도체 장비주 보면은 거의 뭐 공매 숏커버링이 나오듯이 외인기관 아주 크게 매수가 들어오면서 13%를 밀어 올려버리죠. 엄청나게 하락을 하고 시세를 한 번도 주지 못한 상황에서 아주 강력하게 밀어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런 지금 이 분위기를 보면은 먼저 올라갈 만한 섹터들 아주 강력하게 치고 올라가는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죠. 시장은 아주 강세를 보이려는 움직임이 이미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낙폭이 아주 컸던 종목들 아주 강력하게 올라서는 분위기로 좀 진행이 되고 있죠. 현대차도 아주 크게 많이 내려왔다가 지금 다시 살아나는 이런 분위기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이런 분위기인데 그러니까 강한 놈은 강하죠 지금. 그리고 전반적으로 시장 강합니다. 한국타이어도 지금 지금 아주 강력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죠. 어거지로 JP신한 한국 이 모건이 어거지로 끌어내렸다가 그대로 다시 얘들이 다시 되사면서 올라가고 있죠. 이런 장난질이 얼마든지 또 일어나죠. 이런 상황이고, 자, 그런데 HLB를 보시면 얘도 지금 상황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대한민국 1호 항암 신약 회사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진 상황인데 주가는 계속 밑으로 밀리고 있어요. 두 달 이상을 계속 끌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계속 시장 약세일 때 같이 내려오다가 시장 강세일 때 따라 올라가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쌍바닥을 만들고 있는 분위기인데 셀트리온이 유사합니다. 계속 내려왔다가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갔죠. 올라갔는데 올라갔다가 지금 계속 눌림을 당하고 있죠. 눌림을 당하는 모습에서 다시 아직까지 치고 나가지 못하고 있죠. 내려왔다가. 그래서 지금 보면은 섹터가 반도체주들, 그리고 전방산업주들, 뭐 이런 뭐 재건주들 이런 쪽이 아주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제약바이오 부분에서 가장 시총을 크게 차지하고 있는 HLB그룹과 셀트리온 그룹은 아주 지금 시장의 분위기에서 소외되고 있는 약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걸 누가 컨트롤을 하고 있느냐? JP신한 한국이죠. 오늘도 JP모건이 35,000주 헬스케어 매도가 나오면서 크게 내렸죠. 기관이 16만 주 매도. 근데 JP모건이 많이 내렸죠. 외국인은 좀 매수 들어왔지만 이렇게 눌러대고 있고, 그리고 셀트리온도 JP죠. JP하고 한국이 매도하고 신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좀 눌러대면서 0.5% 내렸는데 크게 매도는 안 하죠. 17,000주, 5,000주 이렇게 매도가 나왔고, HLB도 16,000주, 13,000주 이 정도 매도 났고, JP하고 한국이 매도했죠. 신한에서 똑같죠. 지금 이 창구의 움직임이 똑같습니다. 지금 셀트리온하고 HLB그룹은 한 묶음으로 같이 때가 되면 밀어 올려야 되겠다라고 약속이나 한 듯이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HLB그룹은 11월 11일 날 아이대천 결과가 이제 발표가 될 예정인데, 그런 부분을 타겟으로 하고 있는 분위기고, 셀트리온은 11월 10일 또는 11일 뭐 이 정도 되면은 이제 실적 발표가 있겠죠. 실적이 아주 잘 나올 예정입니다. 이 실적이 발표되면 지금 위치가 아주 낮은 위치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에서 파동까지 지금 다 태운 상황이죠. 파동까지 다 태운 상황에 차트는 정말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정말로 좋은 차트의 모양새고, 여기서 이제 아주 강력한 뭔가를 그냥 올리지 않고 아주 강력한 트리거를 하나 가지고 거래를 태워서 강력하게 장대 양봉으로 밀어 올리겠다라는 의지가 지금 드러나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21선 좀 끌어올리고 있죠. 그래서 요거를 눌러대고 있는데 오늘 눌렀고 내일하고 모레도 별로 재미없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아니면 이제 좀 계속 옆으로 횡보를 하는 이런 모습이나 살짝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 이틀 정도는 어떤 흐름이 나오든 간에 크게 의미 없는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실적이 발표되기를 기다리는 그런 흐름이 현재 진행 중이다. 세력들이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거래량도 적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끌고 가고 21선을 밀어 올리고, 그래서 만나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내면 거의 뭐 완벽한 차트 모양이 만들어질 걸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 이틀, 3일 남았는데 그 정도는 좀 느긋하게 지켜보자, 이런 마인드로 좀 바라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